개봉 박두. 아, 맛있게 익었습니다. 최고의 한 입을. 안녕하세요, 비준입니다. 오늘 안성 농막에 와서 호박이랑 가지 등이 있습니다. 좀 따고 나서 맛있는 나가사키 라면 먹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기대해 주세요. 어, 이게 추억의 맛이죠. 이게 처음 나왔을 때 저는 해장으로 이거만한 게 없었습니다. 나가사끼 짬뽕 제일 맛있었죠. 남자들의 해장용. 아, 물이 잘 끓고 있습니다. 어묵이랑 파, 매운 고추는 사전에 좀 썰어 놨습니다. 수프, 플레이크, 건더기 수프, 분말 수프 두 개 집어넣어야겠죠. 두 개 끓입니다. 오뎅부터 국물이 좀 우러나면 더 맛있겠죠. 가을 하늘은 참 이쁩니다. 어우, 잘 익고 있습니다. 이때 파, 고추, 아, 다 때려 넣겠습니다. 한 번에. 몸일 수도 있는데, 아, 저는 깻잎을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깻잎, 깻잎순을 한번 넣어볼게요. 어, 잘 끓고 있는데 한번 개봉해 볼까요? 개봉 박두! 예. 아, 맛있게 익었습니다. 최고의 한 입을. 김치랑 싸서. 야외에서 먹는 거는 무조건 맛있죠. 진한 맛과 함께 음, 김치, 신김치가 우러지고 어묵도 곁들여지고 깻잎도 곁들여져서 맛이 기가 막힙니다. 해장하시는 분들 반드시 드셔보세요.